그 우리 수술하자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수술 준비를 다 했습니다. 하고 이제 내일이면은 이제 수술 들어가는데 그 수술팀이 에, 그 논의를 한 결과 그 전날 밤 열 시쯤 와가지고 저는 이제 내일 아침에 다 주, 수술할 준비를 다 해놨는데 하고 있는데 어, 수술을 포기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 돌은 어떤 방사선 치료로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은 안 해도 된다고.
그럼 지금 중간에 퇴원을 하신 건데요, 선생님. 이 방사선 치료가 그럼 성공적으로 잘 돼서 퇴원을 하신 거예요?
네, 퇴원했습니다. 아닙니다. 뭐 퇴원 그, 그 가지고 치료가 되지 않았고, 어, 제가 퇴원할 때 집사람한테 이제, 어, 그 두 달 내지 다섯 달밖에 못 살기 때문에 에, 좀 이렇게 잘 정리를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드리라. 이제 그렇게 당부를 한 것을 보면은 성공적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정리를. 우리 아내분에게 좀 여쭤보겠는데 남편분께서 이제 간암 말기라는 것을 말씀을 안 하시고 퇴원하고 이제 일주일 만에 얘기했는데 왜 그 당시 얘기를 안 하셨던 거예요?
어, 차마 그 당시 본인이 너무 마음에 이제 전혀 그 자기 병에 대해서 그 좀 무식하다 할 정도로 전혀 눈치를 못 챘어요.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우리는 알고 있는데 남편은 너무 태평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데다가 이걸 얘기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것을 숨기느라고, 예, 더구나 숨겨서 안쪽으로서는 또 너무 절망이 있었고.
음.
오 개월밖에 못 산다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선생님 심정은 솔직히 그때 어떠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예. 아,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천생에 무슨 죄를 지었나 그 생각부터 먼저 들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그 부모 생각도 나고 우리 집사람 뭐 애들 이것들을 두고 이제 내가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과 함께 어, 잠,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첫째. 그리고 몸에서 잠자는 시간도 온몸에 식은땀이 나고, 예. 그리고 잠시 눈을 붙였다 그러면은 반짝잠이에요.
음.
계속. 그게 몇 날 며칠 되니까 사람이 굉장히 아주 수축이 되고 그대로 막 살이 빠지더라고요.
아니 그래도요 병원에서 시한부 판정을 내렸잖아요.
예.
그러면 절망을 하셨을 텐데 어떻게 그렇게 미꾸라지와 호박과 그렇게 넣어서 먹이면 된다는 생각을 하셨어요?
아, 왜냐면은 병원에서 이미 의사 선생님이, 어, 저희 주치의가 이제 할 수 없다고 본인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네. 네. 음.
그야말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신용, 예, 예, 그런 심정으로 이 식이요법을 자문받아서 하게
잡는다. 네.
네.
됐어요.
그 절망 속에서 저거를 먹으면서 언제부터 아 이건 좀 소신생기기 시작한 게 저거 얼만큼 자시고부터였어요?
한 이, 삼 개월 지나니까 어, 이제 그전에는 굉장히 피곤했거든요.
예.
네네.
예, 아침에 뭐 전혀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피곤했는데 그 피곤이 가시고 그리고 혈색, 화색이 좋아지더라고요.
음. 어우, 너무 좋으세요, 얼굴이 지금.
어, 몸무게도 조금 늘어나고
늘어나고.
네.
예, 피곤이 가니까 그때부터 이제 제가 다니던 그 은행에 다시 출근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이 삼 개월 후부터.
그래요?
예.
그 미꾸라지 자체 보양식에 대한 비슷한 일화들이 또 있는데요. 그 남성분들 좋아하는 삼국지에 보면 삼 대 전투라고 하는 관도대전이 있어요.
네.
그때 일만의 조조군과 십만의 원소군이 붙었는데 그때 조조군은 이미 식량도 군량미도 떨어져서 전부 다 기력이 떨어지고 그때 싸움만 해도 어떻게 했어요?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고 인력으로 밀어붙이는 싸움인데 이게 체력이 다 떨어지니까 싸움 자체가 안 됐겠죠.
그렇죠.
그런데 군량미가 없으니까 군인들이 미꾸라지를 진흙에서 이렇게 잡아서 먹었어요. 아무거나 못 먹게 하기 위해서 조조가 이렇게 처벌을 해야 되는데 본인도 먹어봤더니 그 맛이 너무 기가 막힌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굉장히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요. 기력들을 다 회복해서 십만의 원소군을 물리쳤다는 전설 같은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 이 얘기는 뭐냐면 전설이라고 하더라도 그만큼 미꾸라지의 보양작용에 대해서는
미꾸라지가
음.
예전부터 많이 활용되어 왔다는 걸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 보양, 보양 작용은 충분히 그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 뒤로는 다시 또 병원에 그럼 가보셨습니까? 이상래 선생님께서?
그래도 이제 몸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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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는데, 에, 아주 암은 어떻게 되냐. 그래가지고 칠 개월 만에 그 다시 그 병원을 찾게 됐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초음파 검사를 했습니다. 일 차적으로.
했는데.
아, 우리 이 선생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야, 기적이다, 기적!
그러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았다.
네.
다시 재입원해서 그걸 떼내자고 그렇게 하는데 제가 어 이제 그 다시 입원하지 않았습니다.
네.
왜 그런가 하니 지금까지 좋은 어떤 그런 방법 가지고 현재 이만큼 결, 어, 도달했는데 그것도 버릴 수는 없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병원을 가지 않았습니다.
네.
아,
그리고 나서 다시 삼 개월 후에 총 십 개월이 됐는데 십 개월 후에 갔더니 그것마저도 다 없어졌더라고요.
어. 이야, 미꾸라지가!
그래가지고 오늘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 세상에, 세상에 불치병은 없다.
와,
난치병은 있을지 몰라도 불치병은 없다는 말씀이 저분의 체험으로 정말 실감이 납니다.
야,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예.
어떤 성분이 우리 저, 저 선생님의 그 간암의 치료가 됐을까요?
예, 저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조윤근 선생님이 한번 미꾸라지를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저보고요? 미꾸라지를?
음.
예.
부들거릴 것.
아유.
잘 먹잖아. 뭘 그래요. 아이, 추탕도 먹고 튀김도 먹고 다 먹으면서.
어, 잘 안 잡히죠?
잡아봐, 잡아봐. 있는 힘을
못
잘 안 잡혀요.
다.
잡아. 미꾸라지 선생은 못 잡아.
잘 안 잡혀요.
아.
어우,
힘이 저렇게 세요.
이게 안 잡히는데 이게요?
예, 예.
너무 미끄러워서 네, 너무 미끄러워서 아마 잘 잡히시지가 않을 건데요.
미끄러워. 와, 힘 좋다. 네.
미꾸라지의 가장 큰 특징은 점액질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네.
근데 이 점액질이 정말 우리 몸에서는 꼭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예요.
아, 우리가 저 추어탕 할 때는 소금을 뿌려가지고 점액질을 다 일단 제거해서 먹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 제거하는 거 아니네요.
아, 왜냐하면 우리 얼굴에 먼지가 묻으면 손을 닦아서 먼지를 씻어내는데 이 안에 있는 내장기관은 손을 넣어서 어떻게 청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런데 먼지라든지 아니면 독소라든지 여러 가지 바이러스 노폐물들이 계속 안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이때 우리 몸의 점액질이 큰 역할을 합니다. 네. 이러한 것들이 늘어붙지 않게 계속적으로 씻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예.
예. 그래서 미꾸라지가 굉장히 해독에 좋은 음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어, 그래서 혈액이라든지 혈관 안에 지속적으로 흡착이 될 수 있는 노폐물들을 계속 씻어내주면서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요.
네.
점액질은 수분을 잡아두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
어, 여자분들 화장하시면 아실 것 같은데요. 스킨을 바르고 난 다음에는 수분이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또 그 위에 크림을 바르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점액질이 수분이 혈관에서 빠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또 합니다.
음, 일종의 이제 보습 효과 같은 게 있는 거네요.
네, 네. 이 미꾸라지가 가지고 있는 이 점액질이 바로 뮤신이라는 성분입니다.
아, 뮤신.
그리고 예, 뮤신 중에서도 콘드로이친 황산이라는 게 주 성분인데요. 예, 그래서 콘드로이친 황산을 충분히 섭취하면 어, 혈관에 탄력을 주고 혈관에서 수분이 빠지는 탈수 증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혈관을 회춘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암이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다 신생혈관을 만듭니다.
음.
즉 암세포가 자라나고 정상세포가 있는데 정상세포로 가야 되는 혈액이나 영양분을 암세포가 다 뺏어가기 때문에 괴사돼서 결국은 굶어 죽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빨대 꼽는구나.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이 콘드로이친 황산이라고 하는 것이 신생혈관 확장 인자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암세포가 자가 소멸할 수 있거나 또는 다른 곳으로 막는 것을, 옮기는 것을 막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예. 자, 미꾸라지 항암 성분까지 들어있다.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미꾸라지의 핵심 영양 성분 두 번째는 뭡니까?
비타민 A입니다. 네. 비타민 A는 여러 가지 좋은 기능이 있지만 우리 몸에 있는 점막을 재생하는 데 탁월합니다. 눈을 덮고 있는 결막, 네, 그리고 이제 피부의 또 점막들, 또 기관지, 심지어는 입안에도 손을 넣어보면 미끌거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점막들, 폐 기관지의 점막들, 이런 점막들을 형성하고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 A거든요.
네.
그런데 다른 동물성 재료에 비해서 미꾸라지에는 비타민 A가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네.
비타민 A는 체내에서 따로 합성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 반드시 섭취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네.
이 뼈채 먹는 생선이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뼈채 먹는 생선 하면은 생각나는 게 바로 멸치.
멸치하면 칼슘. 또 사실 그 신재은 씨랑 그 우리 조영구님, 우리 아드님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저지방 우유 많이 먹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저지방을 먹이, 먹기 쉬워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미꾸라지에 있는 칼슘하고 이 저도 많이 마시는 저지방 우유의 칼슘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의 차이가 납니다. 우유가 좋긴 한데 생체 이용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미꾸라지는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 미꾸라지 하면은 우유도 물론 좋지만 우리 어린이들, 성장기의 어린이들, 그 다음에 출산 후에 아이와 같이 뼈를 나눈 어머님들한테 이 칼슘을 보충하는 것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미꾸라지가 정말 또 좋은 이유인데요.
네. 예, 예.
미꾸라지는 진흙탕 속에서 삽니다.
그렇죠.
네, 깨끗한 물에서는 살지 않습니다.
더러운 물에서 살잖아.
예, 예.
네.
네, 진흙탕 속에는 철분이라든지 미네랄 함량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그래서 이 철분이 바로 피를 만드는 좋은 재료가 됩니다.
그게 무슨, 무슨 머, 머드 효과라고 그럴까? <laughs> 뭐 그, 그, 그런 게 있나
그렇죠.
네.
보지요?
더군다나 굉장히 고단백 식품이기 때문에 혈구, 피를 만드는 좋은 재료가 됩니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자, 혈액을 해독을 하고 혈관을 탱탱하게 해주는 혈관 회춘제 미꾸라지. 이상래 씨의 미꾸라지 먹는 방법을 좀 상세하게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호박 한 중간 크기, 중간 크기 하나에, 네, 너무 크면은 중탕하기가 힘드니까 중간 크기 하나에 미꾸라지 한 일 킬로그램, 그리고 마늘 한 두 줌, 그리고 거기에 저는 이제 약간의 생강을 첨가했습니다.
늙은 호박. 네. 네.
생강.
네.
네, 그래서 이제 호박 머리를 둥글게 따서 어, 그 속에서 씨만 발라내고, 그 다음에 그 해감을 잘 한 미꾸라지 또 마늘, 생강을 넣고 닫아서 한 열 시간 정도 처음에는 센 불에 하다가 그 다음에 점점 중불, 약한 불로 해서 한 열 시간 정도 중탕을 하면은 그 속에 있는 것들은 그대로 형체가 있지만은 아주 흐물흐물하게 그렇게 다 이제 녹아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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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그것을 덜어서 짜서 그 물 하루에 이제 한 두 번, 식간으로 두 번씩 따뜻하게 해서 마시면 제가
뭐.